팔십 년 업력의 전문 제약기업 종근당. 종근당의 기술력이 스며든 명품 기능성 식품 중에 생생 콜라겐이 있습니다. 콜라겐은 많은 분들이 아주 애용하고 계시는데, 과연 콜라겐의 많은 제품 중에서 왜 종근당 건강에 생생 콜라겐이 특별히 더 애용되고 있는지 그 성분과 함량의 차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피부의 구성 성분인 콜라겐은 진피층의 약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성분으로 이십 세를 기점으로 크게 줄어들기 시작하여 나이가 들수록 체내 콜라겐 함량이 급격하게 적어진다고 합니다. 콜라겐이 소실되면 피부 탄력 저하와 주름의 원인이 된다고 하죠. 생생 콜라겐은 오일리 달톤의 백 퍼센트 어린 유제 유래 저분자 피쉬 콜라겐 펩타이드를, 여기서 중요합니다. 국내 기능성 콜라겐 최대, 최대 함량인 삼천이백칠십 밀리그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과연 종근당이라고 탄사가 나올 만하지 않습니까? 식약처로부터 기능성을 인정받은 콜라겐으로 피부 보습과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 보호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뿐만 아니라 결합 조직 형성과 세포와 세포 사이의 결합 조직을 말하는 거죠. 기능 유지에 필요한 비타민씨가 또한 백 밀리그램과 단백질 대사와 이용에 필요한 비오틴. 비오틴은 아시죠? 요즘에 탈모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서 비오틴만 찾는 분들도 아주 많습니다. 그러한 비오틴이 삼백 밀리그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제품 국내에서 정말 찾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히알루론산, 엘라스틴, 석류 추출물, 레몬 농축액, 부원료 사 종을 함유하며 하루 두 번, 하루 한 포를 섭취하면 됩니다.
먹어서 간편하게 피부를 케어하고 싶으신 분들께, 또한 피부 속 콜라겐이 소실되는 것이 우려되시는 멋지고 근사하신 분들께, 아울러 식약처로부터 기능성을 인정받은 콜라겐을 그동안 찾으셨던 분들께, 또한 화장품과 함께할 다른 피부 관리 방법을 찾고 계셨던 분들, 그리고 콜라겐과 비타민씨, 거기에다 비오틴까지 함께 섭취하고자 하시는 분들께, 아침에 남은 어제 저녁에 베개 자국이 쉽게 없어지지 않아 고민되시는 분들께 콜라겐 많은 제품 중에서 종근당 건강 대리점에서만 판매되는 제품의 특징은 이와 같이 헬스벨 스토리라는 라벨이 들어있습니다. 기존에 온라인으로 유통되는 제품이 있지만 성분과 함량의 차이를 보시면 왜 이 제품을 제가 여러분들께 강추드리는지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생생 콜라겐, 저는 약보다 우월할 수 있는 놀랍고 근사한 제품이 아닌가 합니다. 한번 확인해 보시고 미리미리 건강을 챙기는 지혜를 발휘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근당 건강 생생 콜라겐 강추드립니다.